오. 오늘 제가 계획이 제가 그게 있었어요. 유럽 여행을 와서 머리를 한번 잘라보고 싶다 이래가지고는 한국에서 이제 머리를 안 자르고 계속 길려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한번 자르려고 하는데 제가 프라하 미용실 가격을 보니까는 아, 생각보다 한국보다 훨씬 비싸더라고요. 근데 프라하가 제가 여행하는 나라 중에서 그나마 물가가 제일 저렴한 나라란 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머리를 자를 거면 프라하에서 잘라야 되는데 물가가 너무 막 한국에서는 한국보다 한 만 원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머리 자르는 게. 왜냐면 제가 어제 가이드님한테 프라하의 미용실은 보통 얼마 정도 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성 커트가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이라 하셨거든요. 그럼 더 비싸, 이만 원 비싼 건가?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면 여자 커트는 훨씬 더 비싸다는 뜻이잖아요. 조금 두려운 게 제가 스무 살 이후로 그냥 똑단발을 한 적이 없고 늘 항상 레이어드 컷을 했거든요. 바, 이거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단발을 하더라도 단발로 레이어드를 하고 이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똑단발을 할 건데 너무 몽실 언니가 되진 않을지 안 어울리진 않을지 좀 걱정이 되긴 해요. 그리고 그걸 한 다음에 제가 어제 투어를 하면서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여기서 오가닉 브랜드 화장품을 많이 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머리를 하고 그걸 한번 사러 가보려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가 길면 아무래도 준비하는 시간이나 준비하는 시간이나 또 이제 머리 말리는 시간 이런 게 확 줄어들겠죠? 너무 좋을 것 같아. 지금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얼굴을 많이 갈아줘야 돼요. <laughs> 코! 요거 에뛰드 거. 쿠키 칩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쿠키 칩을 바르도록 할게요. 아이라인 그려. 이거는 뒤로. 어? 이거 에뛰드하우스 거. 이것도 에뛰드. 제가 화장품을 한 번 이렇게 사잖아요. 그러면 저는 밖에 나가서 안 사고 인터넷으로 보통 사거든요. 그럼 그냥 그 브랜드 가가 들어가서 그냥 거기 있는 걸 다 사요. 필요한 거를. 끝! 그래서 그냥 머리를 딱히 드라이를 하거나 이러진 않았고 롤로 미용실 가가지고 머리 자르고 올게요. 아, 왜냐면 저번에 쇼핑몰 갔었을 때 미용실을 갔단 말이죠. 거기서 자르면 될 것 같아요. 미용실 가기 전에 쇼핑몰에 버블티 마시러 왔거든요. 근데 아, 미용실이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 내가. 아, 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건 펄은 passion fruits랑 peach 넣고 그리고 이제 리치 맛 음료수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요. 제가 뭘 먹을지 몰라가지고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peach 맛 추천해주시고 버블은 passion fruits 추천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에다가 peach만 이제 넣은 건데 어? 여기, 여기 미용실에서 가면 될 것 같아요. 보이나? 무슨 넘버원? 여기 칠백육십이고 머리를 안 감겠다 했거든요. 제가 머리 감은 지 얼마 안 돼서. 근데 머리 감는 건 무조건 포함이래요. 그래서 칠백육십이어서 대충 한국 돈으로 계산해보니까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좀 넘더라고요. 제가 오만 원 좀 넘나? 비싸다 진짜. 근데 어쨌든 어차피 유럽 와서 하기로 한 것 중에 두 개나 취소가 됐잖아요. 스톤헨지 보러 가는 거랑 스카이다이빙. 뭐 이 정도 할 수 있지. <laughs> 아니 근데 앞머리는 자르지 말라고 할 걸 그랬어. 근데 어떤가요? 제가 조금 더 자르고 싶다고 했는데 그냥 자르지 말라 했거든요. 드라이하면 더 올라간다. 근데 약간 마르코는 아홉 살? 거기 나오는 헤어스타일이다. 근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헤어컷 하나한테 한 시간 반 걸린 것 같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와. 마뉴파트라? 맞나? 여기도 추천에 카페 글에 있길래 사러 왔는데 사람들이 살구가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와인이랑. 근데 저는 다른 것도 종류가 많은데 일단은 body gel 세 개 닮았거든요. 메뉴 팩토리? 하여튼 여기 body wash 여섯 통 샀어요. <laughs> 살구로. 샴푸도 살까 했는데 아 여기 나가면 안 되는구나. 샴푸도 살까 했는데 샴푸는 약간 사람마다 두피에 따라서 좀 취향을 많이 타잖아요. 그래서 샴푸는 안 사고 그냥 body wash만 샀어요. 숙소 들려서 아까 산 거 짐 내려놓고 이제 지하자로 가려고 하는데 아 나 비 오는 줄 알았네. 선글라스 껴가지고. 하늘이 흐려 보여. 어? 아씨 이게 텐트 또 꼈어. 응? 이거 옷 보러 왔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할인해서 한 오만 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다 오만 원 넘는다. 근데 어쨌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입어봤는데 나쁘진 않은데 저는 이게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요만큼 왔으면 좋겠어요. 아, 예쁘게 진짜 예쁜데 아 근데 이게 잠궜을 때 더 예뻤거든요? 잠궈봐야겠다. 잠그니까 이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조금 더 이렇게 짧고 이렇게 방방싼 핏이면 좋았을 것 같은데 고수는 다 빼달라고 했어요. 레몬 주셨는데 저는 레몬 안 뿌리려고 일단 먹어보고 진짜 조금 짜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 한국에서 먹던 쌀국수 맛.
Ano, můžem.
나쁘지 않아. 좀 새콤해서. 근데 감칠맛이 올라오는데? 개맛있어. 와, 완뚝. 유럽 와서 완뚝 처음 먹어요. 대박이야. 진짜 맛있었어. 여기가 이 층인데 진짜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소스가 다 되어 있고 손 씻는 데도 있어. 여기 벤튼푸드? 가게 이름이 여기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앙역이랑 심지어 별로 멀지도 않아. 여기 에이치앤엠 바로 길 건너서. 프라하에서의 마지막 저녁은 삼 분 카레랑 그리고 미역국 그리고 깻잎 김치 이렇게. 아, 묻었어. 거의 파스타. <laughs> 왕짱 맛있어. 프라하에서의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나가서 사 먹을까 했는데 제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지럽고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냥 한식 먹으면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